여러분 안녕하세요. 큰별부동산TV 공인중개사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남해군 미조면 미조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남 남해군 미조면 소재지 내에 위치하고 있고 미조항 인근에 자리 잡은 오늘의 토지 매물입니다. 현재 표시되고 있는 토지 매물이며 토지 면적 5131제곱미터 1552평, 지목은 전이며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입지 조건과 전망이 우수한 토지라 소형 아파트나 빌라, 주택단지 조성 토지 등으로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토지 주변 우수한 경치를 잠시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토지 현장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남 남해군 미조면 미조리에 위치한 바다 전망과 탁 트인 이렇게 산자락 전망이 아주 우수한 그런 곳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 매물 소개해 드리려고 이곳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오늘의 토지 매물에서 북쪽으로 바라본 지금 전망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쭉 한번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쪽으로도 이렇게 낮은 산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아래쪽에 주택도 많고 이제 마을이 잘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오늘 진입하여 들어온 포장도로고요. 그리고 동쪽으로도 계속 길이 연결되어져서 이제 주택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북쪽과 그리고 토지 매물 남쪽으로 미조항이 위치하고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입니다. 인근에 이제 뭐 미조면 면 소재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면 소재지 안쪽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경치가 우수한 오늘의 토지 매물 이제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의 토지 매물 제일 상단부에 상단부 쪽에 제가 지금 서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가 토지 면적이 5131제곱미터, 약 1552평이고요. 지목은 전인 오늘의 토지 매물, 제가 이제 토지 매물 경계 부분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보여드리고 있는 이 길도 오늘 토지 매물에 이제 속하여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길도 오늘의 토지 매물이고, 그리고 오늘의 토지 매물 제 동쪽 경계 부분을 설명드리면, 동쪽 경계 부분 가장자리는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도로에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텃밭을 가꾸고 있는 그 좌측 이렇게 이제 물길을 터놓은 곳이 보이실 겁니다. 물길부터 시작하여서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제 전봇대가 하나 보이실 텐데요. 이렇게 쭉 이곳에서 저 위쪽까지 직선거리로 해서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 매물 동쪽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곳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텃밭을 가꾸고 있는 이 전체 토지가 오늘 모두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 매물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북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바다 전망이 아주 우수합니다. 그리고 이곳에 지금 제가 와서 느낄 수 있는 부분이 공기도 아주 우수하고 주변에 낮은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서 이제 자연 환경도 우수한 그런 곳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길도 오늘의 토지 매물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토지 매물의 북쪽 경계 부분을 좀 설명드리면, 현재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아래쪽에 지금 이 파란색으로 제 테두리를 만들어 두셨는데, 이 토지 앞쪽까지가 오늘 제가 소개드리고 있는 토지 매물의 북쪽 부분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다 전망이 아주 우수한 오늘의 토지입니다. 인근에 이렇게 또 작은 소형 빌라 형태의 건축물들도 많고 주택도 많이 자리 잡고 있고, 그리고 위치가 우수하기 때문에 이곳도 그런 이제 주거용 형태의 전원주택이나 뭐 소형 빌라 형태로 이제 건축을 하셔서 뭐 분양을 하시거나 뭐 주택지 용도로 사용하시면 아주 우수할 것으로 판단되는 그런 오늘의 토지 매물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쭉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길도 포함된 오늘의 토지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길도 모두 포함되었고요. 그리고 길 우측 끝부분부터 이렇게 좌측에 지금 보여지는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지금 영상 속에 보여지는 모든 토지입니다. 제가 면적 한 번 더 설명드리면 면적 5131제곱미터, 약 1552평입니다. 지목은 전입니다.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기 때문에 이곳에도 이 주변의 건축물들처럼 이렇게 뭐 다세대 주택이나 이런 뭐 주거용 건축물을 지어서 이제 뭐 분양하시거나 아니면은 저 아까 조금 전 토지 상단부에 멋진 전원주택을 짓고 이렇게 뭐 멋지게 정원을 꾸미고 하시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시면 아주 이제 우수한 그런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면 소재지 뭐 안쪽에 있는 토지 매물이어서 또 생활권도 아주 우수한 오늘의 생활권도 아주 우수한 곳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좀 아래쪽으로 이제 지금 토지 서쪽 부분인데요. 서쪽 부분은 경계가 이렇게 잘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서쪽 부분 제가 이제 끝부분까지 내려왔고요. 그리고 지금 이곳에서 조금만 서쪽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바로 또 뭐 주변에 상권도 뭐 잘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주변 상권이 잘 형성되어져 있어서 뭐 생활하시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을 그런 곳에 위치한 오늘의 경남 남해군 미조면 미조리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 매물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현재 오늘의 토지 매물 영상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제 드론 항공 촬영을 통하여 뭐 좀 더 정확한 경계와 부가적인 설명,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 오늘의 토지 매물 매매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드론 항공 촬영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 매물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경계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토지 매물 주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토지의 북쪽 방향을 보고 계십니다. 북쪽에 아주 우수한 바다 전망과 북미조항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영상을 보시면 경남 남해군 미조면 소재지에 위치한 토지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현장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남쪽 방향에도 미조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자연환경도 우수하고 생활권도 편리한 곳에 위치한 토지 매물입니다. 구독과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좋은 매물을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주변 입지 조건과 전망이 우수한 토지 매물입니다. 주변에 형성되어 있는 바와 같이 소형 아파트나 빌라, 전원주택 단지 조성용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경남 남해군 미조면 미조리에 위치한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드론 항공 촬영 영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매물 상세 설명 및 매매 가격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상세 설명 및 매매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남 남해군 미조면 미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전입니다. 토지 면적은 5131제곱미터 1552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토지 매매 금액은 평당 60만원입니다. 토지 총매매 금액은 9억 3120만원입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TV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